내가 입 열면 이 형은 진짜 저를 막 때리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
편집하지 마. 편집하지 마 너. 형이
몰라, 몇 달. 어? 아, 나 마이크를 안 갖고 왔네? 아니, 괜찮습니다.
아니요, 저, 아, 네네네.
아니, 괜찮습니다.
브이, 브이로그 마이크요.
아.
야, 조용히 좀 해. 너 진짜 너 일어나.
<laughs> 아니, 마이크를 안 갖고 왔네?
똑바로 해. 네.
오늘 우리 애들하고 같이 여기 촬영하러 왔다리.
들어갈까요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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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뭐해?
문을 좀 열어줄래?
아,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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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열리는데?
원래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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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거 몰라?
어, 안녕하십니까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이거 몰라?
안녕하십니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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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장서, 앞장서.
일렬로 가야지.
아, 그니까 네가 앞으로 가라.
멋있게, 멋있게 해야 돼. 아, 멋있게 해야지.
네가 앞장서라고. 아이씨.
잘 따라와, 잘 따라와.
<laughs>
광배표, 광배표, 광배표.
야, 너, 아, 너 너무 주작이야.
되나요? 네. 우리 일 등이네? 야.
일찍 왔다.
야, 너 제일 늦게 왔잖아.
와, 일 등이야.
너 제일 늦게 왔잖아.
네. 지금 아무도 안 왔거든요? <laughs> 자, 우리
야, 너가 제일 늦게 왔다고. 와. 야, 우리 이거 티비 출연하는 거냐?
티비는 아니 유튜브.
유튜브인데 이 클래스가 장난 아니다.
근데 혹시 모르지, 이거 만약에 잘 되면 티비도 나올 수 있지 않은 거 아니야?
와.
그런 게 있습니다. 그런 거 아십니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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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조용히 해.
작은 거부터 열심히 하면 큰 데로 갔습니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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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 많이 하지 마.
작은 거
너 몇 시 왔어, 여기? 너 몇 시에 도착인데 몇 시에 왔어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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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큰 거 아니야?
조용히 해, 조용히 해, 너.
팬도 엄청 많고.
아니, 제, 저 원래 여기 원래 아홉 시까지 와야 되는데 지기 저 미친놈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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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아니 뭐 하는 거야 지금?
이거 봐, 이거 봐. 아, 뭐야, 뭐야.
아 지금 뭐 하는 겁니까? 지금 자랑합니까?
자랑해?
피티 한다고 자랑하는.
야, 너 피티 자랑하냐?
<laughs> 아니 왜 그러냐면 나, 나 오늘 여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요.
아, 얘가, 얘가. 아, 아니, 근데 몇 시, 몇 시에 왔냐, 우리?
증거 자료, 증거 자료로 넣어.
여기 아홉 시 반에 도착했나?
아홉 시 이십 분.
아니 아니 이십 분도 안 돼서 도착했어.
야, 이십 분에 왔대.
십팔 분, 정확히 십팔 분.
실화냐? 십팔 놈.
나 여덟 시에 여기 도착했어.
아니 왜냐면 아니 인천 몇 시에
나 여덟 시에 왔다고.
아니, 영범이는 여기 여덟 시에 도착했다?
일어났어? 몇 시? 아, 몇 시에 일어났어?
여러분, 전 여덟 시에 도착했는데요. 근처에 커피 마시고 있었어요.
아니 몇 시? 몇 시? 몇 시에 일어났어?
혼자 와가지고. 자기가 아홉 시까지는 왜 이렇게 일찍 가?
나 여섯 시 사십 분에 일어났어.
이러더니 잠깐. 야, 선유도?
천재지변 어떻게 하냐고.
선유고등학교로 데려, 데려올 수 있냐고.
천재지변 일어나면 어떻게 해요?
그 천재지변이 아니지. <laughs> 뭐 천재지변이야.
왜?
미친놈아, 교통 막히게 어떻게 천재지변이야.
내가 그래서 버스에서 그냥 뭐 아저씨한테, 기사님한테 똥, 똥 마렵다고 내려서 뛰어오라고 하는데 그거 못하겠대. 후미지 때문에.
이 뭐 방구석 리그라고 해갖고 이제 아이돌들하고 무슨 대결하고 여기 또 딘딘이를 만났어. 우리 나 초중 고등학교
인맥 장난 아니다.
야, 인맥 장난 아니다.
동문이라고 해야 되나? 후배니까? 한 살 후배인데 딘딘이를 또 여기서 만나가지고 우리 철이랑 같이, 철이가 오늘 엠씨 보는데 다 같이 뭐 촬영이,
철이가 누구야?
철이 누구야?
철이가 딘딘. 음, 원래 이름이 철이.
아.
내가 저 형 때문에 진짜 울고 싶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야 진짜.
와, 그 정도야?
야, 야, 철아. <laughs> 너 거짓말.
이 형이 나를 진짜 진짜 존나 괴롭혔어.
아니, 아니, 너 거짓말하면 안 된다.
<laughs> 내가 입 열면 이 형은 진짜, 그러니까 이 형은 저를 막 때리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얄밉게 계속
아니 편집하지 마. 편집하지 마 너.
아, 그래.
괴롭혔어.
지금 제가
야, 그러면은 그게 사실 뭐 학폭 논란 이런 거 아니잖아.
그거 아, 인성 논란.
<laughs> 아, 인성은 논란이 있는
어.
지금도 똑같아.
거 다 알아. 사람들이 다 알아.
가끔 저 그래도 형욱이 형 나오면은 이제 봤어요 몇 번.
네. 네. 장.
어, 못 보였더라고. 씨발 착한 척하니까.
야, 내가 언제 착한 척했어, 미친놈아.
아, 못 보였더라고.
아, 이 새끼 거짓말하네.
아, 아 진짜.
와, 유일하게 유일하게 까로 잡는 사람
나 진짜 나 졸라
맞아.
딘딘 딘딘밖에 없다.
괴롭혔거든 진짜.
와, 역시.
와.
내가 아직도 기억나.
와.
농구할 때 막 나 목 조르고 막 내가
와,
야, 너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말라고.
이거 이거 할거 아니야?
진짜 진짜. 그 이 형이 그때부터 졸라 이상했던 게 여기 있는 사람 아무도 모를 거야.
어.
저는 형이 운동한다 그랬을 때 아, 운동을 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저 형이 어릴 때 여름방학 되면 형 기억나요?
아, 쟤 계속 거짓말 너무 심하게 하는데? 뭐.
여름방학 되면 형 아이스크림 한 이십 개인가 사가지고 그거 계속 먹어서 배탈 낸 다음에 다 비워냈어.
음. 음. 어, 맞아, 맞아.
기억나지?
어, 그걸 기억한다고?
친하면 진짜 친하구나.
어, 형이 나, 형이 나한테 그 우리 바, 바로 위에 선배였어요.
우리 맨날 그 투바운드 같이 하고.
와,
너 그래서 자기 자기는 막 이렇게 몸이 비어있는 기분이 좋대.
<laughs> 야, 너 기억력 좋다.
딱. 어, 그 다음에
와,
어.
운동한, 운동한다고 제 친구가 그래서 봤더니 몸이 좋은 거야. 아니, 나 이렇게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니까 형이
오, 진짜 신기하다.
어.
나 괴롭힌 거 다 기억하지.
어. 어, 신기하네.
오.
아, 영상.
야, 나도 그럼 얘기해도 되는 거야?
일곱 살 때, 일곱
아, 일곱 살 때부터 시작했구나.
<laughs> 갑자기 조용해져?
살 때 제가 태권도를 거기에 이제 형이 있었어.
아, 이촌 태권도.
어.
아, 얘는 기억력이, 너 약간 근데 좀 주작이 있는 것 같아.
음. 뭔 소리야?
그걸 어떻게 기억을 해?
태권도 같이 다녔잖아.
어, 아니, 그걸 기억을 해?
그때부터 내 인생이 망가졌어.
아, 이제 거짓말 치지 마, 진짜.
진짜로, 아 진짜로. 태권도 다니기 전에 너무 착했는데 형 만나고 내 인생이 안 좋아졌어.
아, 너 인성이?
아, 아, 너무 재밌다.
너, 아, 근데 나도 그러면은 썰 풀어도 되는 거야? 아, 되냐고.
형, 난 근데
<laughs> 알았어. 쟤는, 쟤는 연예, 연예인이기 때문에 내가.
끝내면 내가 그렇게 얘기하고 끝내면 내가 이상해지지 않아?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철이 착해.
아, 재밌다.
철이 굉장히 착하고.
착해야지. 나는 씨 맨날 당했는데 씨 내가 못 나오면 뭐 막 쫄라.
그치?
그래서 내가 울었어. 그래서
아, 너 계속 없는 얘기 계속 너무 지어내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야 내가 항상 울어서 들어갈게요.
네, 네.
네, 그 형은 농 지금
그래도 오늘 까로 때문에 이 정도까지 온 거야. 후라이팬 돌이 제일 잘하더라.
와, 진짜 나 후라이팬을 아예 일도 못하겠어.
맞아.
난 어렸을 때도 그런 게임을 해본 적이 없어갖고.
근데 리액션이 우리가 좋은 것 같아.
리액션이 우리가 좋긴 해.
어.
원래 원래 리액션이 커갖고 우리 운동해갖고.
근데 그런 걸 좋아하시더라.
어, 당연히 좋아하지.
오디오, 오디오가 사서 그런지.
이 오디오.
재밌었대. 막 아까 나오는데 저 카메라 감독님이야.
어, 어. 카메라 감독님들 진짜 막 엄청 어.
진짜 재밌었다고 막. 어. 나 도시락 먹고 이러니까 뭐 연예인 된 거 같아. 연예인 되는 사람 별로 거 아니야. 다 지기 덕분이야. 아, 그래서 지금 오늘 촬영이 뭐였냐면 아까 뭐 얘기도 못하고 그냥 했네.
긴장을 너무 많이 해. 나 오늘 오늘 개 아파.
케이티에서 이제 방구석 리그라고 해갖고 이제 요즘에 언택트 시대잖아.
아, 너는 방송 많이 하니까 진짜 잘하더라.
이제 코로나 때문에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밖에서 막 하는 게 이제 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 모아놓고 이제 방역 다 한
어. 카메라 많
처음에
다음에 간단한 게임 같은 거 하는 거야. 뭐 어떻게 보면 약간 뭐 이제 추석이나 이제 설날 같을 때 가족들 모여갖고 하는 그런 게임들처럼 그런 작은 게임들을 이제 사람들을 모아갖고 하는데, 오늘 이제 이달의 소녀, 골든차일드, 그 다음에 이제 이십 세들 그 유튜버 분들하고 해갖고 아이돌 두 팀, 그 다음에 유튜버 우리까지 두 팀 이렇게 해갖고 오늘 여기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오늘 두 사람 어땠어?
이런 경험 너무 재밌었어.
그치. 근데 <laughs> 아니 너 긴장 긴장 개하더라.
처음에 너무 떨려가지고 홍조가 진짜 <laughs> 이게 더, 더 들었다 이거 씨. 적자 생각해야 되지. 카메라 계속 많지.
<laughs>
눈에 돌아가지. 내가 뭐지? 막 이 생각하고.
그냥 놀면 돼. 놀면 어.
아, 근데 까로가 너무 잘해.
응, 까로 잘해.
응.
똥 마려 씨.
야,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이거 진 사람이 다 치우는 거다. 진 사람 이거 바로 다 치워야 돼. 너 똥 마려워도 너 치우고 나가야 된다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여기다 싸야겠다.
어. <laughs>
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씨.
한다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야, 여기다 똥 싸고 야 치워.
야, 따까리. 야, 따까리. 야, 따까리 치워.
여기다 싼다 그냥.
하, 야, 우리 생각보다 잘하고 있다.
잘하고 있어.
일어날 거야.
근데 힘들어.
좀 지치긴 하네.
체력 방전했어.
뭐 아니에요, 이거.
근데 왜 이렇게 이게 볼록해요? 앞 가운데가 볼, 와 이렇게 이렇게
아니야, 지금 안 그래. 안 그러잖아.
이렇게 되잖아.
아, 네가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하면 다 안, 안 그럴 수가 있니? 아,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재밌네. 생각했던 것보다 좀 약간 서먹서먹하고 좀 그런 느낌이 강할 줄 알았는데. 게임하러도 좀 찍어, 지금 찍어도 되나? 괜찮나? 이따가 설치해놓고 찍어달라고 해.
아, 사, 아니 살짝 그냥 찍어서 그 중간중간에 하는 장면만 보여줘도 재밌지.
그 뛰어다니는 거 그거 했어야 되는데.
어디 갈 거예요?
커피 한잔 해야지. 너도 우리 커피 한잔 해야지. 좀 아쉽긴 하다.
우리 패배 요인이 패배 요인이 뭐야?
일단 뽑기를 너무 못 뽑은 것 같아.
너무
코인 코인 때문에 운명이 갈렸어 우리가 다. 왜냐면
너무 운이 안 좋았어. 결국은?
아무튼 고생했다.
아 그래도 고생했어.
응.
고생했습니다. <laughs> 좋은.
딘딘 고생했어요. 좋은 추억 생겼다. 우리 또 추억을 내가 또 이렇게 남기잖아. 또 내가 편집해야지.
아 진짜 보러 갈게요.
그리고 딘딘한테 한 말 좀 해줘. 그냥 한 번만 한마디만 해줘.
착하시던데요?
딘딘 너무 재밌어.
뭐 너무 재밌어요.
어.
사랑합니다.
친하게 지내고 싶어.
제 지기티비 한번 놀러 와주십시오.
야, 철학에서 없는 얘기 너 지어내지 말라고, 새끼야.
운동 딘딘 한번 놀러 오세요.
<laughs> 이게 Adiós.
운동하러 오세요.
철이도 adiós.
Adiós. Adiós.